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다 보면 이러한 느낌이 들어요. 어? 벌써 끝났어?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시겠죠? 반갑습니다. 제이보컬 김규남 대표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가 뽕숭아 학당에서 부른 Rain이라는 곡을 분석 리뷰하고자 합니다. 이 Rain이라고 하는 곡은 가수 이적 씨의 곡입니다. 이 곡의 특징을 말씀해드리자면 극저음이 나오지도 않고요, 극고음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중고음이 유지되는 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르는 가창자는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는 곡이죠. 그런데 듣는 사람들은 굉장히 호소력 짙게 감상하게 되는 그러한 곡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역시 하이 바리톤답게 이 Rain이라는 곡을 정말 감성 깊게 불러주었어요. 자, 지금부터 임영웅 씨가 부르는 Rain 들어보시면서 분석 리뷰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 건지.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 건지.
이번 여름은 너무나 무더웠죠. 그런데 임영웅 씨가 저렇게 보기만 해도 시원한 장소에서 이 Rain이라는 곡을 불러주니까 분위기가 너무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성적인 측면을 봐도요, 이 아포지오, 이 호흡의 지탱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제가 앞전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 Rain이라는 곡은 극저음이나 극고음이 나오지 않고 애매한 중음이 연속해서 나옵니다. 이 중음을 잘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이 호흡을 잘 사용해줘야 되는데요. 임영웅 씨가 이 첫 소절부터 호흡을 너무나 잘 사용하는 모습이 참으로 인상 깊습니다.
창밖으로 출렁이던 헤드라이트 강물도, 창밖으로 출렁이던 헤드라이트 강물도,
야, 이 창밖으로 이 소절을 표현할 때는요, 성대 소리가 살짝 들리면서 더 애틋하고 더 깊은 감성을 표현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 강물 도어를 할 때 소리를 툭 던지는 테크닉을 쓰죠. 저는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서 임영웅 씨의 발성적인 완성도가 너무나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갈 곳을 잃은 채 울먹이고 자동응답기에 공허한 시간, 갈 곳을 잃은 채 먹이고 자동응답기에 공허한 시간
이야, 임영웅 씨의 발성을 듣다 보면요, 절대 과하지 않습니다. 정말 표현할 것만 탁탁하는 저러한 프로페셔널적인 모습이 전문가들이 볼 때는 너무나 훌륭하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어려운 거냐면 우리가 TV 프로그램에서 가수 지망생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인데요. 노래는 잘하는데 이러한 표현들이 너무나 과해서 듣는 사람들에게 인상이 찌푸려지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소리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오는 부작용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이런 소리에 대한 욕심을 과감히 버리고요, 음악을 살리려고 하는 프로페셔널적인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네요.
모두 어디로 흘러가는 건지, 모두 어디로 흘러가는 건지.
야, 자연 환경이 너무나 좋네요. 정말 올 여름은 너무나 더웠던 것 같습니다. 정말 에어컨이 없이는 버티기 힘든 더위였죠. 그리고 이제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가슴의 답답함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임영웅 씨가 부르는 Rain을 들으시면서 그 답답한 마음을 쓸어 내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다림은 방 한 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 숙여가고, 기다림은 방 한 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 숙여가고.
이야, 정말 발성이 좋아요. 그쵸? 많은 분들이 댓글에 임영웅 씨가 부른 이 Rain을 분석해달라고, 리뷰해달라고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곡을 수없이 들어보면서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의 Rain을 분석 요청하셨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줍니다. 참 대단한 능력이죠. 사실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감동을 주는 사람들은요, 극히 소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더욱 특별해 보이는 거예요. 임영웅 씨는 소리 자랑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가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임영웅 씨는요, 발성의 귀재예요. 왜냐하면 바리톤으로서, 여러분 바리톤도요 종류가 있습니다. 하이 노트, 고음을 잘 낼 수 있는 하이 바리톤이 존재해요. 임영웅 씨는 바리톤 중에서도요 이 하이 바리톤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고음을 내는 테크닉이 정말 훌륭합니다. 지금 이 소절을 부를 때도요 twang이라는 테크닉을 사용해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 twang이라는 테크닉이 어떠한 테크닉인지 아시고 계실 거예요. 즉 이 상후두관을 좁혀줘서 성문 상함을 높입니다. 그리고 입 모양을 최대한 적게 해서 이 압력을 쉽게 유지할 수 있는 테크닉이 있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비교적 고음을 내기가 쉬워집니다. 그 상태에서 소리가 뒤로 먹지 않도록 이 비강 테크닉까지 더해주면서 소리가 시원하게 나갈 수 있게 하는 테크닉을 바로 twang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러한 twang을 너무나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이야, 음악성이 정말 훌륭합니다. 여러분, 노래를 수없이 부르다 보면요, 음악성이 메마르게 됩니다. 참 신기하죠? 사람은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 동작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그 에너지는 점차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가수들도 똑같아요. 신인 때는 최선을 다하던 그러한 모습이 수없이 반복이 되다 보면 사람은 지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현하던 음악도 점차 표현하지 않고 그냥 부르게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제가 임영웅 씨를 쭉 분석하면서 느낀 점은 임영웅 씨는 이 초심을 잃지 않는 가수예요. 노래를 대하는 자세, 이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겸손하고요, 훌륭합니다. 지금 이 소절을 표현할 때도요, 성대 소리를 살짝살짝 섞어가면서 듣는 사람들에게 호소력 짙은 소리를 들려주고 있어요. 이것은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 씨 머릿속에서 다 계산된 음악성입니다.
너무 좋다. 하루하루 갈수록 조금씩 작아져만 가는 내게, 하루하루 갈수록 조금씩 작아져만 가는 내게,
이야, 1절에서는 말하듯이 sotto voce, 이 속삭임의 소리로 노래를 불러주다가 뒷부분으로 넘어가니까 소리를 다 던지면서 시원시원하게 부르죠. 그런데 여러분, 참 신기한 게 있어요. 듣는 사람들은 저렇게 시원한 발성을 들을 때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 나죠. 그런데 부르는 가창자는요, 내 소리를 잡고 있는 느낌으로 불러줘야 저러한 느낌이 표현이 됩니다. 이것은 예술의 신비성이에요. 시원한 발성을 쓰고 싶다고 해서 소리를 다 놓아버리면 음정도 플랫되고요, 호흡도 다 풀려버려서 노래를 잘 부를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이러한 발성의 신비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빗줄기처럼 빗줄기처럼
이야, 이 고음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임영웅 씨의 입모양을 보게 되면 이 Rain을 부를 때 입을 절대로 크게 열지 않죠. 제가 앞서 말씀해 드렸다시피 이 성문 상압을 조절하는 테크닉이기 때문에 입을 절대로 크게 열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세요. 고음을 낼 때 입을 크게 벌려서 내보시고, 또 반대로 입을 적당하게 벌려서 고음을 내보시고, 또 입을 아예 작게 해서 고음을 내보시면 이 성문 상압이 어떠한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나의 마음 빈 곳에 이름을 아로새기네. 너를 보고 싶어서 나의 마음 빈 곳에 이름을 아로새기네. 너를 보고 싶어서
이야, 이 노래를 이끌어가는 힘이 정말 좋습니다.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다 보면 이러한 느낌이 들어요. 어? 벌써 끝났어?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시겠죠? 어떤 가수들의 노래를 듣다 보면 1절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죄송하지만 좀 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다 보면 벌써 끝났어? 라고 보면 벌써 4, 5분이 지나가고 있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씨의 능력이겠죠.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노래를 그냥 부르지 않아요. 이 애드립도 다 계산해서 부르고요. 음악에 녹여내서 모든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자, 이런 부분도 발성적으로 너무 훌륭했죠.
이 Rain이라는 곡은 중음이 주된 멜로디이기 때문에 이 성문상압을 잘 이용해서 불러줘야 돼요. 가수 이적 씨의 노래를 들어봐도 이 성문상압을 굉장히 잘 유지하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 또한 이 성문상압을 너무나 잘 유지해요. 여러분, 가수 이적 씨의 노래를 커버하는 경우들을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왜인 줄 아십니까? 가수 이적 씨는 천재 뮤지션입니다. 작사, 작곡이 다 되는 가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적 씨의 노래를 쭉 듣다 보면 다른 가수들과 다른 화성 진행이 있습니다. 가요계에는 머니 코드라는 게 존재해요. 돈을 벌게 해주는 화성의 진행을 머니 코드라고 부르는데요. 이 이적 씨의 노래는 이 머니 코드를 사용하지 않아요. 자신만의 음악을 짙게 표현하는 이 코드 진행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적 씨의 노래는 생각보다 익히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러한 난이도 있는 노래도 저렇게 자신의 노래처럼 본인화시켜서 잘 부르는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 대단하네요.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이야, 이찬원 씨의 놀라는 모습이 마치 제 모습 같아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탄탄한 발성을 익혔을까요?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러한 표현을 썼을 거예요. 우리가 건물을 세울 때 토목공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 건물은 얼마 가지 않아서 금이 가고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비유가요, 노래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소리도요, 이 저음 흉성부를 잘 만들어 놓지 않고 고음을 질러대면요, 어떻게 되냐면 성대 결절이 걸리고요, 소리가 거칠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듣는 사람들은 지저분하게 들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의 소리를 듣게 되면 이 극저음부터 극고음까지 너무나 매끄럽고 실크 같은 느낌을 주게 되죠. 이게 임영웅 씨의 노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래는 타고나지만 이 발성이라는 측면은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발성이 깔끔하다는 증거는 임영웅 씨의 노력이 엄청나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성대는요, 마치 하나의 칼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 칼을 갈아내는 과정을 발성이라고 하는데, 임영웅 씨는요, 이 발성이라는 칼을 너무나 잘 갈았어요. 그래서 마치 진검이 돼서 뭐든지 잘라낼 수 있는 그러한 명품 성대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 흘러내리게 해줬으니 누가 이제 이 빗속에
이야, 이렇게 임영웅 씨의 Rain이 끝이 나게 되는데요. 임영웅 씨는 이 한 소절 한 소절을 그냥 넘어가지 않고요. 음악을 다 표현해줘요. 그리고 지금까지 연습해오고 갈고 닦았던 발성을 절대로 과하지 않게 음악에 스며들도록 잘 표현해줬어요. 제가 임영웅 씨 노래를 쭉 분석해가고 있는데 제 귀가 호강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하시죠? 그리고 임영웅 씨의 수많은 명곡들 중에 여러분들께서 리뷰, 이 분석을 듣고 싶은 곡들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가장 많이 신청 들어온 곡부터 분석 리뷰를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 유튜브가 10억 뷰가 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거는 대단한 일이에요. 아니 어떻게 트롯 경연의 우승자가 이러한 인기를 끌 수 있을까? 참 놀라운 일이죠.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BTS와 임영웅 씨는 이 한국에서 자웅을 겨루고 있죠. 그게 뭐죠? 임영웅 씨는 세계로 나가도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이유예요. 저는 임영웅 씨 유튜브가 10억 뷰를 달성했지만 앞으로 20억 뷰, 30억 뷰, 이 100억 뷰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임영웅 씨 노래에 답답한 마음이 눈 녹듯이 녹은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